달팽이 이제 코 자고 있나? 봐봐, 코 자 지금? 코 안 자? 손 조심해.
안 돼.
잘 안 돼? 그게 껍질은 딱딱해서 그래.
껍질.
딱딱해. 응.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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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응, 여원이도 해.
엄마 이거 먹어볼래.
그래, 엄마 쪽 작게 잘라주세요. 재미있대, 여준아. 오, 입이 많이 커요. 또로록. 아이고. 오빠 고마워 해야지. 오빠.
바꿔다
바꿔서 놀자 그래. <laughs> 뽀뽀, 쪽쪽, 뽀뽀. <laughs> 그 손에 있네.
엥? 뛰어. 여원아, 뛰어. 여원아, 오빠 모자 쓴다. 오빠 박수 쳐주자. 박수. 헉, 오빠 진짜 잘 만들었어.
보자, 보자.
어, 모자. 오빠 잘했어. 우와. <laughs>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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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사진 찍었어. 찰칵. 찰칵. 모자, 모자. 모자, 모자. 오빠 박수 쳐줘.
보자.
찰칵. 주스 마셔. 엄마 봐봐, 여원아. 화이팅! 오빠 화이팅 해줘. <laughs> 화이팅 해줘. 따따따따. 불도저. 불도저. 잡았어? 오빠 박수 쳐줘, 여원아. 박수. 오빠 물고기 잡았대. 박수. 오빠 물고기 잡았대. 카. 크아. 이거 아니야? 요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원이 셰프님. 당근 요리해주실 거예요? 어, 당근 요리해주. 어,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치즈, 김치. 김치. 물고기 얼마나 잡았어요, 준이? 요만큼 진짜 많이 잡았다, 여준아. 정말요. 야, 힘들었다. 뛰어. 펄쩍 펄쩍. 여원아, 펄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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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쩍. 아, 잘한다. 옳지, 옳지. 뛰어, 여원이도 뛰어. 네, 출발. 예. 야, 기다려야. 와, 우와, 과다.
나도, 나도.
여원이도?
아니야.
안녕. 오! 어, 여준이 조심해. 여준아, 앉아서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옳지.
응. 어, 여원아! 빨리 와! 얼른 와!
완전!
완성!
이거 봐봐.
<gasps> 동물 친구들도 거기 안에 있으라 그럴까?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타조도 있는데.
타조, 타조는 쥐야.
응?
타조는 쥐.
꽁꽁 타조, 타조!
따주, 따주.
따져, 따져!
따주, 따주.
따져! 옳지. 옳지. 이거 먹고 엄마랑 산책 가자. 알았지? 옳지? 잘하네. 괜찮아.
<laughs> 뭐 부를까? 짹짹이는 어떻게 부르는 거야?
어, 뭐야?
몰라?
엄마.
<laughs> 누가 개구리가 됐다고?
물고기 헤엄치다.
꼬물. <laughs>
하얗 하얗 개구리 됐네.
박수!
물고기 헤엄치다. 가야구 또 아가이가 파이파 파이파 개구리 됐네.
수? 수? 어, 진짜 사다리 차야.
엄마 올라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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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가 어.
내려와야 되지? 고기야. 어, 봐봐. 아니, 고기, 고기. 고기. 밥도 먹고. 어서. 밥도 먹고. 장난하지 마. 그럼 티비 끈다.
엄마 누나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고기도 먹고 밥도 먹어야지. 감자만 먹으면은 그게 돼? 어서. 고기도 먹고 밥도 먹고. 밥도 먹고. 밥은 포크로 먹어, 포크. 응.
다 어렸다? 다 어렸다.
다 울었어?
<laughs> 그건 왜 버려? 그건 버리는 거 아니야. 그거는, 그건 수건이야, 여준아. 어, 물티슈 아니야. 아가 다 울었어? 아가야, 가자.
아가 신발도
어, 그러니까 아가 신발 신고 와서 울었어.
오늘도
응. 오빠가 재밌게 해준다.
아빠 가는?
아빠 안 가. 아가 안아줄까? 오빠 안아준대, 여원아.
아니, 지.
그러니까 여원이 신발 신고 왔어. 뭐야, 갑자기 이렇게 울다 가는 거야, 여원이?
됐다, 가자.
아? 잘할 수 있어? 천천히 와. 잘한다, 여준아. 점프로 내려와야지. 점프해서 얍 하고 이렇게 착지 얍! 얍! 이렇게.
방방 다 왔어요.
사장님, 그러면요, 우리 저기 어 식당 가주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출발해주세요.
식당이 문 닫았어.
식당 문 닫았어요?
아이고, 식당 가줄게요.
다른 식당 가주세요.
네. 치킨 공복 식당 다 왔어요.
와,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러면 이제 다음에 커피숍 가주세요.
네. 치즈 볶음 다 왔어요.
벌써 다 왔어요? 진짜 빠르네요.
네.
그러면요, 아이스크림 가게 가주세요.
아니, 아이스크림 가게?
네.
치즈 볶음 다 왔어요.
우와, 사장님 진짜 기차 진짜 빠르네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이용할게요.
네.
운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건 오빠 거야. 여운이 응가해.